여러분들 하이루 권루트입니다. 예, 오늘 할 콘텐츠 바로 팀워크 퍼즐이라는 게임이고, 팁, 플레이어와의 커뮤니케이션은 필수적입니다. 최고의 경험을 위해 친구와 플레이해보세요. 이거는 혼자서 하는 게 아닌 친구들과 같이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이드온 PC룸, 제가 아는 동생인데 이 동생과 함께 같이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네가 넘어가는 거네.
넘어와봐 지금.
오케이, 이런 거구만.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럼 내가 빨간색을 눌러주면, 아, 내가 먼저 갈게. 아!
아, 아,
삐.
아, 이거 처음부터 해야 돼.
아, 뭐해. 빨리 넘어와.
이제 넘었어, 넘었어.
오케이 오케이. 네가 빨간색 눌러. 오케이, 그렇지. 그리고 노란색을 눌러. 그렇지. 그럼 내가 빨간색을 눌러. 그렇지. 내가 노란색 누르면 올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함? 어? 타이머 및 점프. 오케이. 어? 아, 시간초가 있네.
아, 어, 아, 어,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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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야, 이러면 못 가잖아. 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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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야, 어떻게 갔어?
밟고.
아, 어떻게 간 거야 이거? 신기하네.
이거 사람 밟고 올라온 것 같은데.
아, 그런 거구나. 어, 너가 노란색을 밟아줘야 될 것 같아. 흑, 첫, 첫, 어, 빨간색 뚫었어. 그럼 너가 이제 빨간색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안녕히 가세요.
노란색 밟는 거 있지?
어, 깼다.
어? 야, 그럼 나는, 아, 야, 그럼 나는 뭐야?
어?
잠시만. 삐. 오케이. 어, 다음 세 번째 이중고로 가보자. 이중고. 어? 오케이. 어? 오, 또 열렸어. 어, 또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어, 누가 밟고 있네. 아이 아이. 밟으면 고. 하나, 둘, 셋, 점프! 아!
아,
아, 아! 삐. 열리고 피지컬 이슈? 하나 잠재우기. 그렇지. 오케이, 이제 마지막 단계 미로네, 미로. 아, 오케이. 여기로 갈게. 어, 파란색. 파란색 밟았는데. 됐어?
아니, 핑크색이 있는데?
핑크색? 기다려. 핑크색 여기 있어. 어, 밟았어.
어, 나 이제 미로다.
어, 너 미로야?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있는데?
노란색이랑 빨간색. 어, 뭐야? 아, 야, 뭐야 이거 어떡해. 기다려봐. 찾아보자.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있네, 여기에. 나 밟았어, 빨간색.
어, 노란색 찾았다.
오케이. 가는 중입니다. 오케이, 노란색 길 열렸고. 파란색이 있고 빨간색도 있어.
빨간색.
빨간색이 필요해? 뿅, 뿅, 뿅.
어, 두 개가 필요한데?
두 개야, 여기.
내가 글로, 어, 여기 있다.
뛰어볼까, 밟고?
저 시간, 아, 한 번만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이 여기 보이네. 해봐. 하나, 둘, 셋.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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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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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시만, 생각보다 먼데?
아, 아, 오케이.
어,
클리어. 삐. 오. 너가 빨간색이고 내가 파란색이네. 지금 보니까. 테두리 보여? 테두리? 지금 너 캐릭터에?
어, 어.
이제 그래.
밟으면 죽나봐.
빨간색은 피해야 되네. 누가 봐도. 가야겠다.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나 죽었는데? 삐.
어,
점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오케이. 통과. 야, 야, 나 통과 못해! 야, 어떻게 통과해? 야, 와봐. 야, 통과를 못한다.
어떡해?
아, 이거, 그래, 그런 거 같아.
내 위에 점프하는 건가?
사람을 밟는 거 같아, 이렇게.
아, 아, 아,
아, 아! 아, 야, 야, 길 열려있다. 지금 달려가야 돼. 아! 삐. 지금 나 모르는 사람이랑 만났거든?
어.
동시에 이거 눌러야 된다. 그쪽 눌러주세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열렸다, 이거. 지금! 야, 빨리 뛰어, 여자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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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니, 나랑 같이 누른 사람 죽었어. 오케이. 사람들 많아서 개꿀인데? 얘네들도 지금 나 타려고. 흐! 흐!
안녕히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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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이래서 늙은 게 무섭다. 늙은 게 무서워. 천천히 해볼게, 천천히. 점프, 점프. 그렇지. 봐봐.
안 기모지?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걸 <laughs>
오케이, 피지컬 좋았고. 어? 검은색은 뭐 아무것도 아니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우, 됐다. 성공, 성공, 성공.
이제 레벨 3인데?
근데 이게 3명 필요하대, 3명. 야, 이 친구랑 같이 하자. 아까 같이 했던 친구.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laughs> 이 친구랑 같이 하자, 이제.
안녕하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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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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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이거 눌러주고. 한 명 눌러줘야 되는데? 아예 다들 욕심이 왜 이렇게 많아? 눌러주고, 눌러주고. 이렇게 해야지. 아까 너무 이기적인 생각으로 게임,
아, 씨.
삐. 밟아주고, 두 개. 지나가. 기다려봐. 너 가. 너 먼저 가고. 이게 그럼 나. 하고. 그렇지. 클리어. 나의 paintball인데, paintball?
뭐야?
뭐야. 한국인이다, 이거.
어, 뭐 총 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저기 안에 총이 있네.
나 총.
Nope.
어어어어, 나 막혀있는데? 오케이. 이걸로 맞추는 거네. 맞췄어. 빨간색 맞춰야 돼 이제.
빨간 색깔 저기 있다.
빨간 색깔은 저기 있다.
이게 맞추면 여기 길에 불이 들어오네.
야, 일단 깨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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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ope.
그냥 맞추면 되는 거야?
과녁을 맞추면 여기 불이 들어와.
아, 이렇게 톡 이렇게.
다리가 열려. 맞추면 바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다 있다, 2층 색깔.
다 있다. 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 어? 열렸어?
가운데 파란 색깔 누가 맞춰주라.
맞췄어, 맞췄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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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다음 거는 신규. 점점 이상해지는 중. 수루룩? 야, 한 명이 필요한데? 같이 하실 분. 아니, 같이 할 사람이 없어. 지금 찾고 있어. 같이 할 사람. 같이 하실 분 한 명만. 어? 오! 오, 좋아요.
신규, 신규, 신규.
페인트볼 말고 점점 이상해지는 중. 그렇지. 어? 어? 와주세요. 제발.
못 깼나봐, 전 단계를.
아, 그럼 페인트볼부터 같이 하죠. 어차피 우리 한 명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부터 같이 하자. 그래, 지금 이 상태에서 깨야 돼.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 빨간색 먹으라 하고 먼저 먹으라 해. 그렇지. 쏴주고. 빨간색 쏴주세요. 맞춰주세요. 에?
어?
어이? 에? 맞춰주세요 저거. 아니, 왜 안 맞춰? 오케이, 맞췄어. 니가 그린 맞추고, 그리고 내가 파란색 먹고. 오케이. 열어주세요. 그렇지. 오케이. 빨간색만 맞춰주면 되는데? 맞춰 제발. 아니, 쟤 여기 두 명 안에 갇혀있어. 지금 못 맞춰갖고. 삐. 야, 맞춰봐. 너 뭐해? 야, 맞췄어. 너 빨리, 니가 빨리 맞춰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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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아, 안돼. 파란색, 파란색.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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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빼라고. <laughs> 삐. 오케이. 가둬버릴까 여기?
어? 뭐야 이거?
<laughs> 야, 갇혀있는데?
아니.
<laughs> 빨간색 맞추면 바로 가는 거다. 우리가 빨간색을 좀 이제. 오케이, 야, 빨리 맞춰.
맞췄다.
가자, 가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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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금이야. 오케이. 빨간색 맞춰주면 되는데? 빨간색 맞춰봐. 빨간색. 그렇지.
맞췄다.
내가 안 맞췄어 아직. 아! 아, 잠시만.
형? 아니, 형, 이 사람 깼어, 이 사람 깼어.
어! 아, 깼어?
상관없잖아, 형은 죽어도.
그렇지, 나 죽어도 상관없지. 괜찮아, 나 죽을게. 너가 깼으면 됐어. 된 거야. 점점 이상해지는 중. 가자. 그렇지. 내가 먼저 누를게. 가고 있어. Thank you.
이거 밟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위에?
위에 버튼이 있네. 밟고 올라가야겠네.
어, 됐다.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어. 이거지. 점프해서 go! Go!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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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 점프해봐. 그냥 계속 점프해봐. 될 것 같아. 점프 계속하면. 오케이, 지금, 지금!
어, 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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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어, 위에, 위에.
와, 이것도 위에 다 버튼이 있네. 이거 3명이서 해야 돼. 3명이서. 오케이, 됐다.
어, 됐다.
야, 3명이서, 3명이서. 빨리, 빨리, 빨리. 3명이서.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줘. 빨리 들어와. 오케이.
아!
아!
아, 아니, 빡센데, 이거?
아, 어렵다. 이게 막 하면 안 되네. 오케이, 가자. 오케이, 바로 가. 지금이야. 여긴 여유 있어. 오케이, 바로 가. 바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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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 됐어, 됐어. 열렸어.
어!
지금! <laughs> 오케이!
어, 다 넘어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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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시만.
어?
어, 아, 죽었, 죽자.
아, 아. 아. 아.
누가 밀었다고? 나밖에 없는데?
<laughs> 누가 밀어서 죽었네. 점프, 점프, 오케이. 열었어.
어, 됐다, 됐어.
지금! 오케이. 됐어.
밑에 조심.
비켜, 비켜, 비켜. 삐. 오케이, 됐어. 바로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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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 가자. 점프, 가자. 지금! 오케이, 됐어.
어, 잠깐만, 여기서 멈춰, 멈춰, 멈춰.
여기서 이제 탑을 쌓아봐. 아, 탑 쌓는 게 아닌데 이거 점프하고 그거 점프를 밟는 거 같은데?
오케이. 내가 할 테니까 형 해볼래?
그 너, 니가 하나, 둘, 셋 해, 그럼.
어, 하나, 둘, 셋.
지금! 아! <laughs> 아, 지금! 아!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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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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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열었어.
아,
Nice!
아.
Nice! Nice, nice. 드디어 마지막 3육이 아니면 안 돼요. 뭐야? 아, 위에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노란색? 밟아주고. 잘 건너가겠지? 뭐야?
잠시만, 이거 파쿠르 해야 돼.
아, 오케이.
오, 정말.
야, 뭐 열렸는데?
어, 형, 파란 색깔 눌러볼래? 그 다음에 약간 남색.
이거.
그 다음에 약간 검정색 색깔 같은 거.
이거지. 된 거야? 나 나갈 수 있는데? 된 거 아니야?
아, 아, 어, 된 거 같아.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보라색 누를 수 있네. 니가 보라색 눌러라. 고마워. 도망갈게. 기다려봐. 저 친구 나왔네. 잠시만. 내가 이걸 점프해서 밟고 저 친구가 그러면 눌러. 파쿠르. 오케이. 일단 그쪽 넘어와봐. 넘어오면은 여기 발판 있잖아. 발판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그래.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가봐, 가봐.
간다? 제목 간다.
오케이. 우리 가면 되는 건가? 아닌가? 뭐야? 이거 아닌데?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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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오케이! 이해했다. 저도 이해했다. 오케이. 다 이해한 거야, 이러면. 파쿠르 하고, 오케이. 넘어와서, 간 다음에, 아!
아, 씨.
삐. 아까처럼 똑같이 하는 거다.
여기서 떨어지면 대참사기네.
떨어지면 <laughs> 또 다시 해야 돼, 이거.
처음 다시 해야 돼.
제발! 그렇지. 오케이. 너 나오고, 아까처럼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이제? 누른 다음에, 간 다음에, 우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내가, 나.
아, 내가 눌러줘야 되는구나.
아, 야, 야, 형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고, 가고, 나 나오고, 한 다음에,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우, 씨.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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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떤 모르시는 분 한 분과 제 동생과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루바.